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O'er the fields we go, laughing all the way. Bells on bobtail ring, making spirits bright. What fun it is to ride and sing a sleighing song tonight. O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열심히 분장 중이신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한잔해 박군입니다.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자, 오늘 같은 날은 선물 줘 선물 줘 선물 줘.
아, 예, 좋네요.
지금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해야 돼요 지금.
아, 예, 알겠습니다.
저도 빨리 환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주인공들이 깨면 안 되기 때문에.
저도 빨리.
여기는 어디 누구신가요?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안녕하세요, 가수 춘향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몰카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오늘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저도 환복을 하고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저, 전배가 그 이 목줄을 좀 줘야 될 것 같아. 나한테. 허리띠가 없어서 이 목줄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줄까? 네, 이거 줘야 될 것 같아.
뭐
이거, 이거, 이거 잡았어요. 네. 일단 일단 전배기가 가면 루돌프가 되는 거네.
목줄을 뺏긴 전박이.
자, 허리띠가 지금 없는 관계로 우리 오늘 루돌프인 전배기의 목줄을 이용해서 지금 허리띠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아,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네, 급, 급조, 급조 허리띠.
어울린데? 네.
또 이게 군 시절 배운 또 매기법을 이용해
와우.
아주 좋아요.
권. <laughs>
우리 박군 씨가 사투리가 엄청 심해요.
아, 좋아요.
제 사투리 안 써요.
이게. 예.
<laughs>
저한테 왜 그래요?
고향이 울산이에요.
울산, 예, 어, 진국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사, 네, 사투리가 엄청 심한데 오늘 그 경상도 산타를 친구들이 보겠네요.
예.
예.
<laughs>
저희 사실 오면서 굉장히 긴장을 하고 왔거든요.
아,
<laughs> 오늘 우리 친구들이 갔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굉장히 좀 긴장이 되고, 사실 제가 이렇게 산타복을 하고 있는 게 방송 아니고서는 좀 처음이어가지고 오늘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해줬으면 좋겠는데, 사실 그 어른이 되고 나서는 크리스마스라는 그런 감성을 잊고 산 지가 너무너무 오래됐는데 오늘 우리 리즈걸스 여러분들 때문에 다시 한번 저도 좀 설레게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어, 날이었어요.
아, 네네네네. 음,
저도 저 진짜 너무 기대돼요 지금.
선물 주다 뭐 걸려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아마 그 친구들이 저희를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laughs> 라고 물어볼까봐.
<laughs> 만약에 누구세요 이러면 노래를 불러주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누구세요? 라고 하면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어떻게 안무까지 같이 하나요?
아, 뭐 이렇게 알아서 부탁드릴게요.
<laughs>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이제 스탠바이 올라갈 준비.
준비가 되긴 하는데요. 준비를 해보고 올라가도록
고고하죠.
고고싱.
출발하시죠.
근데 형 너무 예쁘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산타 출연해. 해봐요.
들어가 볼게요.
불을 좀 꺼야 될 것 같아.
나 지금 콤플한테
안 나올 거야.
안녕. 산타 할아버지야. 안녕. 루빈이 안녕. 이건 누굴까? 에리?
안녕. <laughs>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안녕 전아.
어머, 애들이 비몽사몽해요. 어떡해. 못 일어난다.
아, 그런데 우리 리즈걸스가 자고 일어났는데 너무 예뻐요.
<laughs>
도망간
춘향이 언니, 언니 오, 못 알아봤잖아. 음, 우리 친구 못 일어나.
시엔이 시엔이 정신 없는데?
시인이가 지금 못 일어나네. 어제 몇 시에 잤어? 아 진짜? 오늘 여기 옆에 있는 한 잔을 바꾼 오빠랑 여기 춘향이 언니가 저기 방 안에 선물을 준비해놨어. 들어가서 선물 갖고 나올까? 응.
아까 자기가 잤던 자리에 놔뒀거든?
언니 우리들 바꿔줬다.
애들이 정신을 못 차리네요.
어, 근데
애, 애들이 오빠 봤죠? 봤는데 <laughs>
안녕 했는데 뭔지 몰라.
<laughs> 이거 좀 예상과 다르게 조금 빗나갔는데 좀 잠이 깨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애들이.
이제 선물을 가지고 나오고 뭔가 이제 앞으로의 이제 내년의 계획과 좀 가수로서의 포부도 좀 한번 들어보고 대화를 나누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
네. 네. 아, 네.
네.
좋습니다.
야, 언니 오늘 이렇게 산타복 입고 왔는데 어때? 괜찮아?
네, 예뻐요.
예뻐?
너무 예뻐요.
잠이 좀 깼어?
네.
그러면 우리 쌍엄지를 앞으로. 자, 시작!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나에게는 언제나 네가 최고.
네가 최고. 나에게는 언제나 네가 최고.
잘한다 리즈걸스.
아이고야.
자, 이 오빠 노래도 춤 혹시 춰본 적 있어? 박군 오빠?
혹시 한잔해라는 노래 알아? 요구르트 한잔해?
<laughs> 한 잔 알아?
어, 그거 아니야?
오, 맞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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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지.
역시 루빈.
학교에서 했는데.
아, 지, 정말?
제가 놀았어요.
한 잔에 한번 들어갈까? 잠도 좀 깰 겸. 자, 아침에는 한, 자, 그러면 요구르트 말고 아침에는 우유 마셔야 되니까 우유 한 잔 해러 가자.
자, 시.
어, 저그.
오케이.
에, 에, 뭐야, 잠깐만.
자, 아침엔 우유. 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어느 아침 너와 내가 모두 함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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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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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역시
자, 언니가 특별히 또 우리 친구들이 안 좋아할 것 같아서 또 지원군을 데려왔어. 자, 강아지 좋아해?
우리 오늘의 루돌프 잠배.
짬쟁이!
초은이는 강아지 무서워해?
아, 어, 우리 막둥이 초원이가 강아지를 무서워하구나.
어, 그렇구나.
아, 리즈걸스를 안 지가 지금 한 한 달 정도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막 유튜브도 막 방송도 보고 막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실물이 우리 리즈걸스들이 실물이 정말 예쁘고 다들.
아, 근데 솔직히 조금 부럽긴 부럽다.
네.
나는 피부가 자고 일어나면 저렇게 안 튀더라고.
왜?
<laughs> 아, 너무, 너무 부럽긴 한데.
아,
자, 우선 오늘 준비한 선물부터 한번 풀어볼까? 음.
자, 일로 여기.
어, 대박이다. 우와. 이걸 좋아해야 돼.
열어,
아니야, 이뻐. <laughs>
열어보면 박군 오빠가 또 우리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도 또 적었고, 음, 언니도 또 하고 싶은 말을 또 적었어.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와, 우와.
일단 언니는 열심히 하는 루빈 지금처럼 최고로 어, 열심히 하자 응원해 라고 적어주셨고요. 어, 그리고
박군 오빠.
네. <laughs> 박군 오빠는 루빈 안녕.
아, 한글 써놨는데도.
예쁜 루빈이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 지금처럼만 최선을 다한다면 최고의 가수가 될 거야. 리즈걸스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빠는 시나몬을 사랑하는 시엔, 시엔이 씨 새하얀 밀가루만큼 세상을 밝게 밝혀줘. 리즈걸스 화이팅이라고 해주셨고 목이 안 나오는데요.
네, 천천히 괜찮습니다.
춘향 언니는 같은 가수 선배로서 항상 널 응원할 거야. 시엔이 최고 최고라고 해주셨습니다.
아, 예.
늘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에리. 먼 훗날 최고야. 가수가 되길 응원할게. 응원해.
내 팬분들이 이름을 적은 만큼 이름을 다들
하트 리즈걸스. 에리 안녕. 예쁜 얼굴만큼 최선을 다하는 다한다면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가 될 거야. 될 거야. 하트 화이팅이라고.
최고를 향해 달려가는 초은아, 같은 무대에서 노래하는 그날까지 함께하자. 막내 좋아.
오케이.
오빠는 리즈걸스 초은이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가 되길 바랄게. 화이팅! 라고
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언니가 온 김에 우리 다 잠 덜 깼으니까 그래도 옆에 앉아서 좀 대화를 좀 나눠볼게. 응.
양치 좀 하고 오면 안 돼요?
양치?
네.
빨리 하고 올래요, 그러면?
세수 좀 하고
언니 기다리고 있을게.
야, 역시.
빨리 해야 돼.
응.
제발.
역시 리즈걸스지만 아, 역시 걸그룹은 걸그룹이에요. 부끄러워서 양치까지 하고 온대.
양치하고 오면 안 돼요? 그럴 때 하고 오세요.
선배님 중요한 거는 저도 양치 안 하고 왔어요. 근데 리즈걸스 친구들이 진짜 실물이 정말 예쁘고 아, 너무 귀여워요.
네, 무엇보다도 우리 친구들이 저는 조금 오늘 놀랬던 게 항상 조금 카메라를 대도 준비되어 있는 그 자세가 사실
네.
네.
오늘 제일 조금 놀랐어요.
아, 예.
프로다운?
네, 왜냐면 사실 저 나이 때는 엄마한테 투정을 아직도 부리고 이제 학교 다니고 막 이제 뭐 이것저것 조금 정신이 없을 때이긴 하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오늘 저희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카메라를 들이댔는데도 불구하고 어, 우리 리즈걸스 친구들이 너무나도 태연하게 방송을 아는 것처럼 <laughs> 이렇게 어, 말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사실 지금 저도 굉장히 놀라고 있는 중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프로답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사실 이 나이에서는 볼 수 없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어.
근데 저는 조금 양면의 마음이 조금 드는 게 하나는 벌써부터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않아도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때까지 이제 가수의 꿈을 위해서 좀 노력을 했으니까 항상 준비되어 있는 모습들을 조금 보여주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프로의 모습이 좀 보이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예.
리즈걸스 앞으로의 활약상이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맞아요. 너무 기대되고 또 제가 갑자기 우리 친구들을 찾아왔지만 우- 오늘 우리 친구들을 조금 만나서 얘기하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정말.
아, 네네네.
네, 어 이제 이천십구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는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또 가수로서의 꿈과 포부도 조금 한번 들어보고 싶고, 또 어떤 가수가 되고 싶은지도 좀 들어보고 싶어서 한번 대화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네. 네.
선배님은 그거를 물어보시고 대화하시고 저는 또 저만의 제가 준비한 또 질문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밀.
아, 야, 씻고 났더니 더 이뻐졌네.
자, 너희 씨디도 주세요.
<laughs>
우리 거.
그래, 나도
두 개밖에 없네요. 저희 거 할게요.
가진 걸 주셔야죠.
오빠가
예.
아, 고맙습니다.
이 씨디 받는 순간 아이고 고마워요.
전 나중에 솔로 씨디 낼게요.
팬이 될 거야.
어, 감사합니다.
솔로 씨디.
우리 리즈걸스 친구들.
팬이 될 거예요. 노래가 너무 좋아요.
자, 사실
Baby you 내가 웃는 이유.
정신 차리세요. 네. <laughs> 자, 사실 아까 언니가 좀 많이 놀랬어. 왜냐면 자다 일어났는데도 갑자기 카메라를 들이댔는데 당황하지 않고 말을 너무너무 예쁘게 잘해줘서 언니가 다시 한번 놀랐고, 이제 이천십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 우리 루빈이는 이천십구 년이 어땠어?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아?
언니 며칠 전에 만난 거야.
아, 우리 방송국에서 녹화할 때.
O little town of Bethlehem, how still we see thee lie. Above thy deep and dreamless Sleep, the silent stars go by. Yet in thy dark streets shineth the everlasting light. The hopes and fears of all the years are met in thee tonight. O holy child of Bethlehem, descend to us, we pray. Cast out our sins and enter in. Be born to us today.
자, 오늘 또 아침부터 또 언니랑 오빠랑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 우리 리즈걸스 응원 많이 하도록 할게요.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면서 이제 끝낼까? 앞에 카메라 보고 춘향이!
네.
박군
리즈걸스
화이팅!
화이팅!
네, 오늘 갑작스럽게 이제 박군 선배님과 춘향이 선배님이 와가지고 몰카 했는데 기분이 어땠어요?
재밌고 많이 볼 수 없었는데 선물도 주시고 얘기도 하시니까 어, 뭉클했어요.
진짜 아니 저 진짜 눈을 잘 못 뜨거든요. 일어나면. 근데 딱 이렇게 해서 눈을 좀 심을 떴어요. 근데 갑자기 춘향이 선배님이랑 <laughs> 딱 봤는데 진짜 십 초간 저 <gasps> 이렇게 얼음돼 있었는데 진짜 완전 깜짝 놀랐어요.
알아봤어요?
진짜 어떻게 그런 몰카를 할 수 있어요?
기분이 좋았죠? 그래서 예.
아 진짜 완전 행복했죠. 네, 감동이었죠. 울, 울음 나올 뻔했어요.
저 처음에 춘향 선배님인 줄 몰라가지고 산타복 되게 입고 이쁘시게 그렇게 세요 하시는데 누군지 모르니까 네 이랬는데 춘향 선배님이었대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아, 아, 안녕하십니까. 채원입니다. 처음에 어, 일어나서 엄청 졸려가지고요. 아무것도 생각이 들지도 않고 막 비몽사몽 상태에서 막 눈 비비고 나는데 누구 서 계시는데 씻고 계시는 아 누구신지 몰랐는데 씻고 나니까 춘향이 선배님이랑 박군 선배님이라서 엄청 놀랐는데 솔직히 이게 잠이 덜 깨서 그런지 막 그때 막 눈치 챘어야지 놀래, 더 놀랐었을 것 같은데 막 잠을 깼다가 뭐 이거 했다가 보니까 춘향이 선배님하고 어, 박군 선배님이 저희 집에 오셔서 같이 얘기도 나누고 해서 너무 좋았어요. 와, 진짜 춘향이 선배님하고 박군 선배님이 저희 집에 왔어요. 저희 집에. 와.
네, 오늘 몰카 리즈걸스 한번 해봤는데 어떠세요?
네. 어, 오늘 굉장히 준비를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우리 친구들이 잠이 덜 깨가지고 몽롱한 모습에 저를 못 알아보는 것도 좀 재밌었고요. 또 우리 친구들 앞으로 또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해서 조금 감동적이고 저는 조금 미래가 기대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아, 저도 지금 막 여러 영상들을 보면서 우리 리즈걸스 솔직히 팬이거든요.
음.
근데 오늘 솔직히 너무 설렌 마음으로 왔어요.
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산타복을 입고 이렇게 누군가를 이렇게 행복하게 이제 뜻깊은 이제 그 시간을 만들어준다는 이런 것 때문에 오늘 너무 뜻깊고 그리고 너무 뿌듯하고, 아, 아무튼 오늘 리즈걸스 실제로 봤지만 실물이 더 예쁘고 상품 발라다는 걸 오늘 느낄 수 있었어요.
<laughs> 아, 네, <laughs> 좋습니다.
아, 정말로.
자, 이천십구 년도 저희에게도 잊을 수 없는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마음이 따뜻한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올 한해 마무리 잘하세요. 한 잔을 들어야 돼.
Baby you, 내가 부르는 이유 뭔데?
아니, 술잔이 아니야. 요거트 잔. 어.
아픈 네 맘에 내가 언제라도 다독여줄게.
오빠가 뭐라고? 뭐래?
You, 망을 갖는 이유는 뭔데?
뭐야 이거?
Tell me baby I'm only you.
아 진짜?
오늘따라 내 맘을 알기나 할까?
근데 아까 너무 좋았어.
이게 아이폰 십이에요.
항상 내 편인 엄마도 사랑한 우리 아빠도 뻔한 대화일 거야.
영어
해결할 방법이 없어. I'm scary 일만 받기 싫어.
와, 한 번 더 찍어야 된다.
이럴 때 듣고 싶은 말 지금처럼 내 곁에 있어줄게.
요거트 잔 좀 들어봐. 같이 들었어.
줄 수 있는 건 이 말뿐이지만 가끔은 넘어져 지친 걱정만 이 편이 되어줄게.
아, 오빠 핸드폰 안 돼. 너네들하고 사진 찍어야 돼. 마지막 사진 한번 찍을게요.
Believe me, don't care. Baby you.